샬롬 목적이 이끄는 삶 서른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네 번째 목적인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지금의 모습으로 지음받았다 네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이 주신 모습으로 섬기기입니다. 하나님은 최고의 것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목적을 위해 우리를 창조하셨기에 우리가 받은 것을 최대한 활용하기 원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재능을 집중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현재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받아들이고 즐기고 최대한 발전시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습으로 섬기기 위해 첫째, 우리는 현재의 모습을 발견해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현재의 모습을 발견하기 위해 우리는 은사와 능력을 평가해 보아야 합니다. 해보지 않고는 자신이 무엇을 잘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두고 정직하게 자신이 잘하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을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현재의 모습을 발견하기 위해 자신의 마음과 성격에 대해 주의 깊게 검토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듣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내가 사랑하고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에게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의 모습을 발견하기 위해 자신의 경험을 점검하고 그것에서 배운 교훈을 끌어내야 합니다. 기억하지 못하는 경험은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일기를 쓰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습으로 섬기기 위해 둘째, 우리는 자신의 현재 모습을 용납하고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현재 모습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그분의 주권 속에서 결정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에 대해 원망할 수도 거부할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처럼 되려고 노력하는 대신 지금 우리의 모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현재 모습을 용납하고 즐기지 못하도록 시험을 합니다. 첫째는 우리의 사역과 다른 사람의 사역을 비교하게 하는 것입니다. 비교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 잘하는 사람을 만나면 낙심하게 될 것이고 우리보다 잘하지 못하는 사람을 만나면 교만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우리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둘째는 우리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고 사람들로부터 비난받고 더 나아가 강요를 받게 합니다. 그때는 그냥 무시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습으로 섬기기 위해 셋째, 우리는 자신의 모습을 계속 개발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가 근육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은 약해지고 쇠퇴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주신 능력과 기술을 사용하지 않으면 그것들을 잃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능력을 사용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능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적당히 개발된 은사를 가지고 만족하지 마시고 팔을 넓게 펴서 배울 수 있는 것을 모두 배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용을 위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나의 최고의 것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내게 주신 것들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귀한 성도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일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